구자철이 박지성과 박주호의 손을 들어줬다는 건 의미하는 바가 큰데요. 현재 논란의 중심이 된 홍명보 감독과는 대표팀에서 깊은 사제 인연을 맺었던 선수이기 때문입니다. 구자철은 홍명보 감독과 함께 이천구 년 이집트에서 개최된 이십 세 이하 월드컵 팔 강을 경험했고 런던 올림픽에서 주장을 맡아 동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홍명보 감독과의 인연은 이천십사 브라질 월드컵에서도 이어졌습니다. 브라질 월드컵에서도 대표팀 주장을 맡았던 구자철은 단 일 승도 거두지 못하고 조별리그 탈락이라는 처참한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구자철은 십팔 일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기사가 정말 오해의 소지가 있게 나왔다. 난 기자분들에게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다. 나도 무조건 협회의 행정이 바뀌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가면 솔직히 미래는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전날 구자철은 김포와의 코리아컵 팔 강 원정 경기 직후 인터뷰를 통해 최근 국가대표팀 감독 선임 관련 논란에 대해 말을 꺼냈습니다. 인터뷰 당시 해외파, 국내파의 조화를 강조했던 것으로 보였으나 구자철은 이를 강하게 부인한 것입니다. 하루빨리 협회의 행정이 제자리를 찾아가길 바라는 마음뿐이라고 밝힌 구자철은 지성이 형, 주호 형의 의견을 무조건 지지한다. 그전에도 대화를 자주 했고 오늘도 연락했다. 오해가 없기를 바란다고 최근 협회를 향해 쓴소리를 가감없이 날렸던 박주호와 박지성을 지지했습니다. 구자철은 이천십일 년 제주를 떠나 독일 볼프스부르크로 이적해 당시 해외파로 활동했었습니다. 아우크스부르크, 마인츠 등 분데스리가에서 활약했고 이천십구 년 카타르 알가라파로 둥지를 옮겨 이 년간 중동 무대를 경험했습니다. 이후 이천이십일 년 제주로 복귀한 구자철은 지금까지 현역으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홍명보 울산 에이치디 감독이 십 년 만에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 사령탑으로 복귀하는 가운데 방송인 안정환이 전했던 홍 감독의 회고가 누리꾼들 사이에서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대한축구협회는 지난 팔 일 서울 종로구 축구회관에서 브리핑을 열고 홍명보 감독을 새 대표팀 사령탑으로 내정했다며 계약 기간은 이천이십칠 년 일월 사우디아라비아에서 개최되는 아시안컵까지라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홍명보 감독은 이천십사 년 유월 브라질 월드컵 실패 책임을 지기 위해 대표팀 사령탑에서 물러난 지 십 년 만에 다시 대표팀 감독이 됐습니다. 축구팬들은 한창 시즌 중인 K리그 팀의 감독을 대표팀 사령탑에 앉히는 선택을 한 축구협회에 비판 목소리를 냈습니다. 팬들은 대표팀 감독직을 수락한 홍명보 감독에게도 실망감을 드러내며 온라인 커뮤니티, 에스엔에스 등에 다시 보는 안정환이 말하는 홍명보 감독이란 제목의 게시물을 공유했습니다. 게시물에는 축구선수 출신 안정환이 이천십팔 년 시월 케이비에스 예능 대화의 희열 오 회에 출연한 모습이 담겼습니다. 그는 당시 방송에서 홍명보 감독이 털어놓은 브라질 월드컵 회고 내용을 공개했습니다. 브라질 월드컵에서 홍명보 감독이 이끈 대표팀은 일 무 이 패 졸전 끝에 조별리그 탈락했습니다.
안정환은 원래 홍명보 형과 브라질 월드컵 이후 감독과 코치로 지도자 생활을 함께하자고 약속했었다며 저는 준비가 됐는데 명보 형이 경질되면서 계획이 무산됐다고 밝혔습니다. 안정환은 경기의 결과는 감독이 책임질 몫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이라며 명보 형이 감독에서 물러난 뒤 함께 술을 마셨는데 조금 서글펐던 한마디를 하더라고 했습니다. 이어 그는 명보 형이 대한민국이 날 버렸어라고 말했다며 한국 축구의 리더였던 홍명보 감독이 무너지는 듯한 모습에 안타까웠다고 토로했습니다. 과거 발언을 재조명하는 게시물에 누리꾼들은 그래서 이번에 울산 에이치디와 K리그를 벌인 것이냐며 시즌 중에 팀을 떠나려고 한 홍명보 감독에게 실망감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대한축구협회의 홍명보 감독 선임건과 관련해 축구계가 살얼음판을 달리는 가운데 일부 축구팬이 안정환 해설위원에게 비난의 화살을 돌려 눈길을 끌었습니다. 안정환 위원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안정환 십구에는 지난 십삼 일 스완지 시티로 이적한 엄지성과 관련한 영상이 게시됐습니다. 안 위원은 최근 K리그 일에서 활약하다 잉글랜드 풋볼리그 챔피언십로 향한 엄지성의 플레이를 분석하는 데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김남일 전 감독, 조원희 해설위원도 함께 엄지성의 플레이를 분석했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 내용과 별개로 축구팬들은 안정환 위원의 침묵에 더 주목했습니다. 바로 대표팀 사령탑과 관련해 어떤 입장도 내놓지 않고 있는 안 위원에게 질타의 목소리를 내뱉은 것인데요. 안정환 위원이 지금 사태와 무관한 영상을 게시하자 팬들이 되레 안 위원에게 목소리를 요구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일부 유저는 영상 댓글을 통해 지금 시점에 이런 콘텐츠를 올릴 거라곤 예상 못했다. 대한민국 축구 발전이 목적인 채널인데 작금의 사태에 아무런 반응이 없는 건 이해 충돌이 되는 상황, 후배는 진실을 얘기해 법정에 갈지도 모르는 상황인데 태연하게 경기 리뷰할 때인가 등 비난의 목소리를 내뱉었습니다. 현재까지 박주호, 이영표, 이천수, 박지성, 이동국, 조원희 등이 비난의 목소리를 냈으나 가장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안정환 위원이 목소리를 내지 않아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축구팬들로부터 해버지로 불리는 박지성 전북현대 테크니컬 디렉터가 홍명보 축구국가대표팀 감독 선임을 둘러싼 논란에 대해 절차대로 감독을 선임한다는 약속이 무너졌다면서 정몽규 대한축구협회 회장을 향해 스스로 사퇴 여부를 선택해야 하는 상황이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박 디렉터는 십이일 서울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열린 기획 프로그램 엠엠씨에이 플레이를 마친 뒤 취재진과 만난 자리에서 협회가 신뢰를 되찾으려면 진실을 말해야 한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박 디렉터는 우리가 이것밖에 되지 않았나, 대체 왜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나 하는 슬픔과 아쉬움이 크다면서 한국 축구는 지금까지 변화해왔고 앞으로도 변화할 것이라는 기대가 있었는데 그때와 달라진 게 무엇이냐는 생각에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참담하다고 토로했습니다. 협회를 향해서는 신뢰가 떨어졌고 이를 회복하는 데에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라면서 신뢰 회복을 위해서는 진실을 말하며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왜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밖에 없었는지 이유는 필요하지 않나라고 반문하며 시간이 걸리더라도 사실에 입각해 일을 진행하고 그 과정의 투명성을 사람들이 지켜보며 나아간다는 믿음이 쌓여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정 회장이 사퇴해야 한다고 생각하느냐는 질문에 대해 박 디렉터는 사퇴 관련 규정이 없는 상황에서 협회장이 내려와야 한다고 할 수 있을지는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라면서도 정 회장이 스스로 선택을 해야 하는 상황인 것만은 분명하다고 답했다. 다만 그렇다면 정 회장이 그만둘 때 대안이 있는지도 고민을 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홍 감독 선임에 대해 번복할 가능성도 거론했습니다. 박 디렉터는 홍 감독 체제로 대표팀이 이어갈 수 있을지에 대한 질문에 이렇게 시작하는 감독은 처음이어서 어떤 결과를 맞이할지 모른다면서 감독 선임 번복을 하느냐 마느냐에 대해 협회와 홍명보 감독님의 결정이 남아있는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홍 감독 선임 과정의 절차적 문제를 폭로한 박주호 티비엔 스포츠 해설위원에 대해서는 전력강화위원회 안에서 절차대로 진행되지 않았다는 데에서 무력감이 컸을 것이라면서 좋은 사람들을 데려와도 절차가 투명하지 않다면 그 좋은 인재들을 제물로 쓰는 셈이라고 꼬집었습니다. 박 디렉터는 한국 축구의 근간이 흔들렸을 때가 한국 축구의 위기라고 생각한다면서 지금은 그 근간이 흔들릴 수 있다는 게 가장 우려스럽다고 말했다. 또 이대로라면 한국 축구 전체에 유소년 축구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면서 누군가는 결단을 내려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박 해설위원은 민감한 사안에 대해 입장을 표명한 것에 대해 박지성이라는 축구선수가 한국 축구에 갖고 있는 책임이 있다면서 이런 상황에서 내가 언론과 맞닥뜨렸는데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는 건 한국 축구를 배제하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밝혔습니다.